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양 우리에 들어갈 때 문으로 들어가지 않고 다른 데로 넘어 들어가는 자는 도둑이며 강도다. 그러나 문으로 들어가는 이는 양들의 목자다. 문지기는 목자에게 문을 열어주고 양들은 그의 목소리를 알아듣는다. 그리고 목자는 자기 양들의 이름을 하나하나 불러 밖으로 데리고 나간다. 이렇게 자기 양들을 모두 밖으로 이끌어낸 다음 그는 앞장서 가고 양들은 그를 따른다. 양들이 그의 목소리를 알기 때문이다. 그러나 낯선 사람은 따르지 않고 오히려 피해 달아난다. 낯선 사람들의 목소리를 알지 못하기 때문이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 비유를 말씀하셨다. 그러나 그들은 예수님께서 자기들에게 이야기하시는 것이 무슨 뜻인지 깨닫지 못하였다. 예수님께서 다시 이르셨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나는 양들의 문이다. 나보다 먼저 온 자들은 모두 도둑이며 강도다. 그래서 양들은 그들의 말을 듣지 않았다. 나는 문이다. 누구든지 나를 통하여 들어오면 구원을 받고 또 드나들며 풀밭을 찾아 얻을 것이다. 도둑은 다만 훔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고 올 뿐이다. 그러나 나는 양들이 생명을 얻고 또 얻어 넘치게 하려고 왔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제가 이제 이곳 도척 성당 오기 전에 대리구에서 사회복음화 국장 할 때, 저 신자분들한테는 일전에 좀 말씀드렸던 부분인 거로 기억이 나는데요. 그때 이제 사회복음화 국장 있었을 때 여러 시설들을 이제 담당하는 게 제 역할이었었습니다. 그래서 그분들 사회복지시설의 센터장님들, 또 사회시설 담당자분들, 또 공무원분들, 이런 분들 이렇게 두루 알고 한 달에 한 번 미사를 지내고 또 미사를 봉헌하고 회의를 하고 이제 이런 이제 일들을 제가 그쪽에서 담당한 업무 중에 하나가 그 업무였는데, 그때 이제 저희 대리구에서 그 시설장님들과 이제 회의를 하고 이제 그 회의를 마치고 이제 저녁 식사를 하러 이제 갔습니다. 제가 막국수를 좋아하니까 막국수를 먹으러 이렇게 갔는데, 그 막국수를 이제 먹고 이제 이러저런 얘기 나누고 뭐 저희가 해야 될 일들, 또 현안, 기타 등등의 얘기들을 기분 좋게 다시 한번 2차 뒤풀이에서 얘기를 나눈 다음에 이제 계산을 하려고 제가 계산대에 딱 갔습니다. 그랬더니 그때 그 막국수집 사장님께서 저한테 인사를 하시더니 이제 평소에도 그냥 안면이 있던 분이었는데 저한테 이제 대뜸 이러시는 거예요. 그때가 이제 교황님이 이제 오시는 얼마 안 되는 이제 남은 이제 그 기간이었는데, 교황님 오시니까 많이 바쁘시죠? 당황스러웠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하나도 안 바빴기 때문에 그냥 당황스러웠어요. 왜냐하면 제가 바쁠 일이 없었어요. 본당에서야 이제 가신다고 하는 분들 신청받고 뭐 차 제절하고 뭐 이런 이제 상황들이 있으셨을 텐데, 저는 대리구에 있었기 때문에 사실은 바쁠 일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교황님이 오시면 저는 화면 안에 있는 현장을 화면 밖에 있는 스크린에서 보려고 했기 때문에 제가 바쁠 일은 하등 없었습니다. 이제 현장에 이제 가지 않으려고 했기 때문에. 근데 이제 바쁘시죠? 라고 하는데 놉니다 이렇게 얘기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아, 예, 뭐 그냥 그렇죠, 뭐 다 힘듭니다 이렇게 얘기를 드렸죠. 그랬더니 그 사장님께서 이제 뭐라고 하시냐면은, 본인도 교황님 오셔서 너무 설레이고 본인도 너무 가고 싶은데 이 일을 해야 되기 때문에 사정상 못 가는 게 너무 속상하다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야, 역시 이제 신자분들은 저희 이제 최고 수장이시잖아요. 그러니까 교황님 오시면은 한번 진짜 가서 뵙고 싶고 또 악수라도 한번 해보고 싶고 또 안수를 받으면 더 thank you고 뭐 그냥 얼마나 교황님 뵙고 싶기를 원하십니까? 로마에 가시면 이제 바티칸 가시면은 기회에 따라서 이제 보실 수도 만나 뵐 수도 있습니다만은, 근데 어쨌든 한국의 우리의 최고 지도자께서 오시는구나 그 마음에 이제 얼마나 이제 가서 직접 현장에서 그 현장감을 느끼고 싶으셨겠어요. 그래서 아, 우리 사장님도 신자로서 굉장히 못 가시고 속상하고 뵙고 싶고 뭐 그러시구나라고 이제 생각을 했죠. 그러고 나서 이제 계산을 하고 이제 가려고 하는데 사장님께서 잠깐만, 신부님 잠깐만요 이러시길래 예 사장님 이렇게 했더니 저한테 이제 이렇게 해서 봉투를 주셨어요. 두툼한 봉투를 주셨습니다. 돈 같더라고요. 그랬더니 저한테 주시더니 교황님 오시면은 하실 일도 많고 쓰실 일도 많을 텐데 이거 오실 때 이거 해갖고서 쓰세요 라고 하면서 봉투를 이렇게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괜찮습니다. 저 쓸 일 없습니다. 근데 아, 그래도 이거 아마 이제 쓰실 일이 있을 텐데 이거 쓰세요 하고 저한테 봉투를 이렇게 주셨습니다. 돈이죠. 예. 그래서 제가 너무 좀 당황스럽죠. 갑자기 이제 주셔갖고. 그래서 어디 성당 다니세요? 이렇게 어디 어디 성당 다니세요? 라고 말씀드렸더니 그 사장님이 저한테 하시는 말씀이 저는 성당에 안 다닙니다. 저는 불교 신자입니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성당에 다니시는 분도 아니고 그것도 다른 종교의 불교이신 분이 교황님이 오신다고 설레인다고 자기 못 가서 너무 속상하다고 또 저보고 그냥 이게 교황님 오시는데 쓰라고 저한테 돈을 주셨다는 게 이게 너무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가서 얼만가 하고 이렇게 <laughs> 봤더니 100만 원인가를 이렇게 넣어서 주셨어요.
제가 꿀떡 in my pocket 했겠습니까? 아니에요. 제가 이제 이거는 제가 쓸 돈이 절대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걸 어디다가 써야 되나 이렇게 고민을 하다가 제가 담당하고 있던 그 아이들 시설이 있었어요. 근데 거기에 수녀님, 원장 수녀님이 계셨는데 그 수녀님 이제 며칠 전부터 좀 이 재정 때문에 어려워하시는 것 같다는 소리를 제가 들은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수녀님한테 그 시설에다 이걸 그냥 드려야 되겠구나, 교황님 오시는 기념으로. 그래서 이제 전화를 드려서 수녀님께 잠깐 이제 사무실에서 뵙자라고 말씀드리고 다음날 이제 오후에 수녀님 오셔갖고 만났죠. 그래서 선생님, 사실 제가 이러이러한 일이 있었는데 많지는 않습니다, 시설에 쓰기에. 근데 이러이러한 일로 인해서 이러이러한 돈을 받겠는데 이게 이제 제가 쓸 돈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해봤더니 수녀님에게 좀 필요한 것 같아갖고 제가 수녀님께 그냥 드릴 테니까 여기 난데 쓰세요 하고 탁 드렸습니다. 그랬더니 수녀님께서 저희 진짜 요번에 마침 돈이 좀 필요한 데가 많이 있었는데 이거 너무 감사하다고 하시면서 이렇게 수녀님한테 이제 드렸고 수녀님 이제 가지고 가셨죠. 교황님 덕분에 돈도 얻고 그 돈으로 제가 좋은 사람인 것처럼 인심도 얻고 좋은 일에서 또 이런 어떤 사람도 얻고 교황님 덕분에 일석삼조의 효과를, 프란치스코 효과를 톡톡히 본 사람 중에 한 명입니다. 저는 안 가려고 작정을 했는데 그냥 오시는 교황님이 저랑 전혀 일면식도 없고 제가 어디에 있는지 누군지도 모르는 교황님이시고 서로 그런 관계인데 그럼에도 교황님 덕분에 일석삼조의 효과를 톡톡히 봤습니다. 그때 제가 이제 느꼈던 게 한 사람의 영향력, 선한 영향력. 얼마 전에 이제 선한 의도, 선한 목적, 그다음에 선한 영향력 말씀드렸었는데, 그러니까 한 사람의 그 선한 영향력이 물리적 거리와는 상관없이 심리적 거리를 깨는구나라는 걸 많이 느꼈습니다. 그러니까 한 사람의 선한 영향력이 너무 중요한 거죠. 이 신자분들도 선한 영향력을 끼치셔야 됩니다. 근데 악한 영향력을 끼치시면 안 돼요. 신자분들은 선한 영향력을 끼치시라고 선한 의도를 가지고 선한 말씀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선한 의도를 가지고 선한 의지를 가지시고 선한 행동을 하셔야 돼요. 그 선한 영향력이, 한 사람에게서 나오는 선한 영향력이 어떻게 뻗어갈지를 몰라요. 근데 악한 영향력도 마찬가지입니다. 악한 의도를 가지고 악한 말과 악한 말을 하면, 악한 행동을 하면 악한 영향력이 뻗어나가게 되어져 있습니다. 신자는 악한 의도를 가지고 악한 영향력을 끼치는 사람이 아니라 선한 의도를 가지고 선한 말과 선한 행동을 하면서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사람이 신자인 겁니다. 교황님도 신자 중에 한 사람으로서 신부가 되고 주교가 되고 교황님이 되셨죠. 그 한 분이 만약에 그럴 리 없습니다. 근데 그 한 분이 악한 의도를 갖고 교황이 됐고 악한 의도를 가지고 말을 한다면 그 영향력 너무 큰 거죠. 하지만 교황님 한 분이 가지고 계신 하느님 말씀에 온전히 피앗, 순명하시는 선한 의지와 선한 목적과 그거로 인한 선한 영향력이 너무 큰 영향력을 끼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러한 선한 영향력, 보이지 않는 영향력은 물리적 거리는 상관없습니다. 물리적 거리를 넘어서서 더 먼 심리적 거리를 깨부수는 게 바로 선한 영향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신자분들은 선한 영향력을 행사하셔야 됩니다. 나로 인해 악한 영향력이 발휘되면 안 되는 거죠. 선한 영향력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방한하신 프란치스코 교황님의 그 행보를 이 화면 바깥에서 스크린을 보면서 얻은 두 가지의 굉장히 나름대로의 방한 메시지, 제가 획득한 메시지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교황님의 그 선한 행보를 통해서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에 대한 명확한 비전 획득이었습니다. 그렇게 살기 위해서 노력한다고 하지만 잘 못하는 부분이 있었지만 이렇게 살아가기 위해서, 저렇게 살아가기 위해서 더 열의를 가지고 살아야 되겠구나라는 명확한 비전을 교황님 행보를 통해서 제가 좀 얻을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왜 그랬냐면은 교황님 안에서 나오는 목소리 덕분이었습니다. 교황님께서 말씀하시고 교황님께서 행동하시지만 교황님 안에서 말씀하시는 예수님, 또 교황님 안에서 행동하시는 예수님의 소리를 들을 수 있었던 거예요. 그 소리가 직접적으로 청취하는 건 아닙니다만은 그 보여주시는 말씀, 보여주시는 행동, 또 하시는 말씀 안에 이게 예수님의 말씀이다라고 하지 않으래도 예수님 목소리와 이런 걸 이제 그 행보를 통해서 사람들에게 이렇게 이렇게 보여주시는 거죠. 오늘 요한복음 10장 3절부터 4절까지의 말씀을 한번 들어보시면, 문지기는 목자에게 문을 열어주고 양들은 그의 목소리를 알아듣는다. 그리고 목자는 자기 양들의 이름을 하나하나 불러 밖으로 데리고 나간다. 양들은 그의 목소리를 알아듣는다. 저희는 알아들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요한복음 10장 4절 후반부, 이렇게 자기 양들을 모두 밖으로 이끌어낸 다음 그는 앞장서 가고 양들은 그를 따른다. 양들이 그의 목소리를 알기 때문이다.
양들이 그를 따르는 거는 양들이 그 목자의 목소리를 알아듣기 때문이에요. 일로 와, 나야, 일로 와 라는 목소리를 알아듣죠. 근데 이게 예수님께 직접 일로 와, 나야 라고 하셔서 듣는 청취 중요하지만 이제 그렇게 들으시기보다는 일종의 내적인 울림으로 다가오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아, 저 말을 듣는 순간 있었던 울림, 저 행동을 보고서 있는 울림들이 예수님의 목소리인 거예요. 그래서 기도하시는 분들은 그 목소리를 알아들으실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모이시고 기도하시고 또 다른 봉사와 같은 행동을 하시게 되는 거죠. 그 목소리를 따라가기 때문이에요. 큰 틀에서 보자면 오늘 복음 말씀처럼 교황님이나 저나 예수님이라는 목자를 따라가는 양 한 마리예요. 그러나 맡은 일의 특성상 저에게 지어진 저에게 이렇게 부여된 직무상, 그 직무의 특성상 목자이신 예수님을 따라 예수님 같은 목자가 되려고 평생을 노력해야 되는 겸손한 견습생이 되어야 되는 자리입니다. 프란치스코 교황님께서 방한하셨을 때 저를 포함한 많은 분들이 예수님의 목소리를 알아들었습니다. 신자이시든 신자가 아니시든 다른 믿음을 가지고 계시더라도 그분의 목소리를 통해서 나오는 예수님의 목소리를 알아들으시는 분들이 많으셨습니다. 이게 이제 예수님의 목소리다 라는 직접적인 청취가 아니라 품에서 품어져 나오는 행보 자체가 그냥 예수님의 목소리였던 거죠. 그 목소리는 종교를 떠나서 많은 이들에게 큰 울림이 되었던 것이 아닐까 제 나름대로 방한 후기 분석을 한번 해봤던 적이 있습니다. 두 번째, 이제 첫 번째로는 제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명확한 비전 획득이었고 열의를 불러일으켜 주셨다. 그게 제가 얻은 거였다. 두 번째로는 내 가방은 내가 들어야겠구나라는 거였습니다. 그러니까 교황께서 오셔서 굉장히 파격적인 행보들을 많이 하셨었어요. 그때 이제 모습을 뵙게 되면은. 그래서 그 행보가 그분을 만나는 사람들에게 또 그분을 이렇게 화면 안에서 보는 사람들에게 굉장히 많은 감동을 이렇게 주었었습니다. 여러 곳을 방문하셔서 만남을 이어가셨고 위로를 건네셨고 또 이 카퍼레이드 이렇게 하신데도 도중에 내리셔서 많은 사람들과 악수를 하고 또 아픈 사람에게 안수를 하고 위로를 건네는 모습, 축복해 주시는 모습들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이러한 모습들이 방한 내내 그 스크린을 통해서 교황님을 보는 이들에게 큰 울림을 가져다 주었으리라 생각이 들어요. 근데 이제 저한테 이제 여러 인상 깊었던 장면들이 있었습니다만은 특별히 인상 깊었던 장면은 수행 신부님이었나 누군가가 교황 가방을 들어드리려고 했더니 교황님께서 자기 가방 들고 이렇게 가시는 거, 저 굉장히 인상 깊었었습니다. 그래서 당신의 가방 직접, 그 장면이 저한테 이렇게 쏙 들어왔어요. 그래서 내 가방은 내가 들어야 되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이후에도 많은 분들이 제 가방을 들어주셨습니다. 그러나 내 가방은 내가 들어야 되겠구나 라는 생각은 항상 가지고 <laughs> 있습니다. 이제 제가 내 가방은 내가 들어야 되겠구나 라고 말씀드렸던 그 속 이유는, 그러니까 이 직접적으로 교황님께서 가방을 드셨다라는 그 현상 안에 보여지는 것보다는 이게 연출을 통해서 보여졌던 모습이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그분의 인생 과정, 교황님의 인생 과정에서 축적된 자연스러운 결과가 그 행위라는 겉모습으로 드러나게 된 거였죠. 그러니까 울림을 줬던 거죠. 뭐 연출할 수도 있었겠죠. 그러나 이제 연출이 아닌 본인이 살아온 그 족적, 본인이 살아온 그 행보로 인해 축적된 결과가 자연스럽게 그분의 품으로 뿜어져 나온 것이 그 가방을 듣는 한 단면이 그걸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어떠한 감동을 주기 위해 억지로 웃음을 지으면서 겸손한 척. 저 해봤습니다, 이런 거. 잘 어울리는 척. 저도 해봤습니다. 어울리는 척. 다른 사람과 다른 척. 연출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저도 사실 해봤습니다. 즐겁지 않은데 웃는 척. 불쾌한데 안 불쾌한 척. 열받는데 안 열받는 척 하면서 연출을 해봤습니다. 어쨌든 교황님께서 가방을 직접 드시는 이 작은 일상은 겸손한 척, 잘 어울리는 척, 착한 척, 소탈한 척을 하신 것이 아니라 교황님이라고 하는 큰 인간의 이 진솔한 단면이 거기에 이제 담겨져 있었던 것 같아요. 연출이 아니라 인생을 어떻게 살아오셨는지가 그대로 드러나고 있는 것이 그 가방을 직접 들으셨던 그 모습이었어요. 제가 이해한 그 모습은 그거였었습니다. 사도행전 10장 41절입니다. 왜 그분이 그럴 수밖에 없었을까? 연출하지 않더라도 자연스럽게 뿜어져 나왔을까? 사도행전 10장 41절에서 좀 답을 찾을 수 있었습니다. 그분께서 죽은 이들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신 뒤에 우리는 그분과 함께 먹기도 하고 마시기도 하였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과 교황께서 함께 먹고 마시는 작업을 끊임없이 하셨기 때문에 가능한 일인 거죠. 말씀을 먹고 성체를 영하고 성체조배를 마시시면서 그분께서 이렇게 살아오셨던 행보 덕분에 그 자연스럽게 뿜어져 나올 수 있었던 거죠. 예수님과 함께 먹고 마셨기 때문에 가능한 일입니다.
연출이 아니라 있는 그대로의 자연스러움이 드러난 그분의 행보가 가능했던 것은 바로 예수님, 이 교황님께서 예수님하고 한 통속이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한 통에 같이 계셨기 때문이에요. 그분의 가슴에 항상 살아계신 예수님이 계신 거죠. 살아계시죠. 살아계신 예수님이 가슴 안에 살아계십니다. 살아계신 예수님을 먹고 마시기 때문에 그분의 행보가 살아있었던 거죠. 그리고 그분을 통해서 뿜어져 나오는 예수님의 목소리가 살아있었던 거죠. 예수님의 행보를 그대로 따라하고자 노력하면서 사는 평생 겸손한 견습생으로서의 교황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당신의 롤모델이 누구요? 라고 교황님께 여쭤본다면 분명 예수님이실 겁니다. 그러나 과거 예수님이시기도 합니다만은 아마 현재 예수님이다 라고 말씀하실지도 모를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그분 예수님을 계속해서 만나시고 그분 말씀을 이렇게 따라가려고 하시죠. 근데 그러한 예수님이라는 한 사람과의 만남이 프란치스코 교황님 가방 사건 안에서 저에겐 적나라하게 드러났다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제 프란치스코 교황님이 쓰셨던 복음의 기쁨, 그 쓰셨던 복음의 기쁨 7항에 보면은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것은 윤리적 선택이나 고결한 생각의 결과가 아니라 삶에 대한 시야와 결정적인 방향을 제시하는 한 사건, 한 사람을 만나는 것입니다. 라고 복음의 기쁨 7항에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건 그냥 윤리적으로 내가 이거 할 거야 선택, 그리고 어떤 내가 생각해서 이런 그리스도인이 돼야지라는 생각이 아니라 결정적인, 그러니까 자기 삶에 영향력을 미치는 한 사건, 한 사람을 만나는 거야. 한 사건, 한 사람, 두 가지입니다만 하나입니다. 살아계신 예수님 만나는 거죠. 그러니까 목자이신 예수님이시라는 한 사건, 한 사람을 만나고 그 한 사건과 한 사람의 목소리를 통해서 새로운 삶에 대한 새로운 시야가 트이고 삶의 방향을 결정짓게 되는 것이 바로 이제 신앙이라고 하는 덩어리입니다. 그리고 신앙은 윤리적인 선택이나 고결한 생각 결과가 아니다. 골방에서 기도해야 하는 시간에는 기도하셔야 됩니다. 그러나 골방에서 나와야 할 시간에는 나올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을 얘기하는 것 같기도 해요. 신자는 자주 말씀드립니다마는 기도만 하는 사람이 아니에요. 기도도 하는 사람입니다. 누차 말씀드렸습니다. 기도를 짧게라도 제일 먼저 하는 사람이 신자인 겁니다. 기도만 하는 사람은 신자 아닙니다. 기도를 제1 우선순위에 두고 짧게라도 기도를 하면서 일을 하는 사람이 신자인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다시 성경으로 돌아가셔야 됩니다.
일전에 성경은 하느님의 눈, 또 하느님의 입, 하느님의 마음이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오늘 새벽에 일어나서 묵상을 하면서 이런 묵상 해봤습니다. 하느님의 입, 하느님의 눈, 하느님의 마음, 성경 맞다. 그러나 성경은 또 다른 하느님의 목소리, 성경은 소리다 라는 묵상을 해봤습니다. 하느님 눈에서 나오는 소리, 또 하느님 입에서 나오는 소리, 그리고 하느님 마음에서 나오는 소리가 성경입니다. 이 소리를 따라가셔요. 이 소리를 읽으십시오. 그리고 이 소리를 최대한 살아가도록 하셔야 됩니다. 우리가 먼저 성경이라고 하는 하느님의 소리를 자주 들을 때 우리 행동도 소리가 될 수가 있어요. 그리고 하느님의 소리에서 나오는 행동은 분명 다른 사람들에게 울림을 줍니다. 물리적 거리 상관없습니다. 그 행보 자체가 심리적인 거리를 좁혀주게 됩니다. 여러 가지 말씀드렸습니다. 이번 한 주간 하느님의 소리인 말씀을 좀 더 가까이 하시면서 우리의 기도가 소리가 되고 우리의 행동이 소리가 되고 우리의 말과 행동에서 나오는 소리가 예수님의 소리에 가까워질 수 있도록 예수님 소리에 집중해 보시는 한 주간이 되시도록 함께 노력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요한복음 10장 3절부터 4절까지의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드리면서 오늘 강론을 가늠하도록 하겠습니다. 문지기는 목자에게 문을 열어주고 양들은 그의 목소리를 알아듣는다. 그리고 목자는 자기 양들의 이름을 하나하나 불러 밖으로 데리고 나간다. 이렇게 자기 양들을 모두 밖으로 이끌어낸 다음 그는 앞장서 가고 양들은 그를 따른다. 양들이 그의 목소리를 알기 때문이다.